두친구. 야, 집중, 집중.
아, 지긋지긋해, 씨.
일어나, 앉아. 앉아. 내가 너네를 오늘 부른 이유가 있어.
네.
아, 집중, 집중. 자, 여러분, 희소식이에요. 우결을 시작할 겁니다.
뭐야, 지우라?
이번에 진짜 할 거야.
잠깐만요.
할 거야, 안 할 거야?
아니, 씨.
오케이, 하지 마. 어, 빠져.
너 빠져 그러면.
화면 밖에서 나가.
응.
왜 우리 집인데?
나가라고, 씨.
나가.
내가 월세 내고 사는 뭐 우리 집이야. 드러나 보자.
가랭이가 굉장히 아니야. 우결로 진행을 합니다.
와.
리액션 하라고. 우결을 시작을 합니다.
너무 황홀해가지고.
이낙이한테는 나쁜 소식인데 성기한테는 또 좋은 소식이 될 수도 있어요. 우결을 성기와 동시에 진행을 합니다.
어?
이럴 수가! 아, 저거 좋네. 모든 감정 표현이 다 드러나네. 저 씨발.
그러니까 이게 이 좆 같은 게 뭐냐면요.
예.
성기를 돋보여주려는 거 아니에요.
아니, 그게 아니라 말 끊지 마, 씨.
에? 직장도 있고, 에? 차도 있고.
예.
저는 아무것도 없어요.
불타는 심장 하나 있잖아요.
Can you feel my heartbeat? Heartbeat, beat, beat.
자, 성기도 그 인학극장 한 명의 주인공이란 말이야. 어?
여기 인학극장인데
인학극장 아니야. 내가 대장이야. 이제 성기극장으로 바꾼다.
대장이 언제 정해졌어?
아, 씨, 내가 대장이야.
빠져, 졸카. 빠지라고. 나와.
옷이 다 늘어나가. 가뜩이나 옷도 몇 장 없는데. 아, 성기랑 야, 씨발, 이말 하나 끝내는데 지금 10분이 넘었다. 근데 2대1로 결혼을 할 순 없잖아.
할 수도 있지, 여자가 원하면.
아, 1차 다부제로?
어.
아, 우린 또 다른 세계관이네.
그럼 여자가
아하.
<laughs>
원한다면은 질투 나겠지만
나중에 고르고.
드럼이 돼? <laughs>
뿌이.
왜 나 아직도 왜 나 바보 같은 삶을 살고 있는지.
그래서.
내가 씨발 뭔 말하는지도 몰랐어 지금. 일단 첫 번째, 여자분이 우리를 선택을 해야 돼. 자냐? 여자분이 우리를, 우리가 여성분을 선택하는 게 난 솔직히 생각해서 말이 안 됐다 이거.
음.
우리는 너무 버러지야.
음.
그러니까 내가 생각했을 때 여성분이 우리를 선택해주기를 기다려야 된다 이거야.
음.
우결 시작 전에 소개팅을 2대1 소개팅인 거야. 선택을 받은 자만이 우결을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.
음.
룰 이해했어요?
네.
오케이?
네.
눈 착하게 뜨고.
오케이 했죠.
오케이야? 아, 거기서 그렇게 몰래 하고 있었어? 자기 PR 시간 할 거예요.
너무 강동원입니다.
가, 한 명씩 해. 너무 나가.
PR 뭐.
그러니까 이게 H.O.T 같은 게 뭔 줄 알아? 진짜 편하게 하려고 씨발 우리 일로 가는 거야. 병.
그니까. 장점.
아, 한 명씩 뭐 기호 1번 누굽니다, 기호 2번 누굽니다 이런 거 해.
기호 1번가 이게 씨발 여기서 선거운동이야 개새끼야 이거.
네가 1번 해.
안녕. 잘생긴 인학훈이야. 2번 해 바로 씨발.
안녕.
따라해.
가세요. 기호 2번 성기예요.
Give it to me, I'm worth it.
필요하라고 그래가지고 필요한 거요.
아, 어필이야.
아, 나도 어필. 어필이.
이상형은 저는 로제. 전 단발머리 여성분을 좋아하고요. 근데 사실 저도 얼굴을 보죠. 로제.
오,
심장.
마음이 이뻐 여자다.
Can you feel my heartbeat? 단발머리 진짜 좋아하고요.
전 여친이 단발머리였잖아.
그치. 전전 여친도. 전전 전 여친.
저는 사실 가진 게 없어요. 돈도 없고.
장점이에요?
솔직함이 무기인 거죠.
아, 가식 떨지 않는 너의 모습이 장점이다.
가식떨지 않겠다. 네.
예.
기호 1번과 우결하시는 분은 이 집에 오면은
이 집은 아니에요.
뭐 아니야.
팬티를 씨발라봐. 여성분한테 이렇게 폭력적이지 않아요.
아이씨, 야, 장점이 그렇게 없냐? 아니 씨.
아, 그리고 저희 집은 명절 때 그 시댁에 안 가도 된다는 거.
예. 왜요? 살아계시는데 두 분 다 살아계시는데 멀쩡하게.
아, 명절까지 하려고 우결을?
아, 그럼 닥쳐봐 씨. 아, 결혼할 거라고 나는. 예능은 사실 핑계고 결혼할 분을 찾고 있습니다.
갑자기?
끝났어요? 장점이 하나도 없었는데 지금? 그럼 어쨌든 그 마음이 이뻐야 여자다. 착한 분이면 된다. 단발머리에. 와, 할 수 있을까 우리 우결?
제 유튜브 수익 드리겠습니다.
<laughs> 150? 150으로 누가 해? 기호 1번 천인학 후보. 제가 정리를 해드릴게요. 이상형은 단발머리에 마음이 이쁜 여자. 우결을 빙자한 결혼 상대를 찾고 있습니다. <laughs> 기호 1번. 자, 이제 기호 2번 양성기 군.
예.
네.
제 이상형 먼저 말씀드릴게요. 이상형은 좀 귀여운, 아, 조용히 나와.
네 이상형 그거 아니야?
귀엽고 저는 좀 아담하신 분이 이달의 소녀인가?
네. 네.
추 아세요? 추?
라이츄? 아, 그분이 이상형이다.
너무 좋아. 아, 예. 귀여워. 뭐 근데 이상형은 이상형일 뿐입니다.
네.
예. 제 어필을 직장 다니고 있고요.
네.
아, 이거는 좀 반칙 아닌가요?
주말에 조용해!
직장이 없는데 직장 다닌다고 지금 잘난 척하는
아,
뭘 잘난
거잖아요 이거.
대신 너는 시간이 많은데 시간이 없잖아.
척이야. 그래. 제 키는 180이고요.
아, 키를 어필.
이낙이보다 큽니다.
아, 키를 어필하셨네.
예, 예.
예.
이낙이는 없는 제 차가 있습니다. 저는 어디 놀러 다니는 걸 좋아해가지고 예쁜 곳.
아, 같이 여행을 다닌다. 아, 예쁜 데를 많이 다닌다.
예,
아.
그러니까 재미없는 거예요.
예쁜 곳.
그냥 예쁜 거 경치 보고 사진 찍고 쓰잘데기 없는 거.
사진 찍고. 쓰잘데기 왜 없지? 남는 게 다.
근데 사진을 못 찍어줘 얘가.
아, 뭔 소리야.
사진을 못 찍어요. 그때 저희 한번 찍어봤는데 다리 되게 작게 나오고 거의 3등신만 나오고 사진을 되게 못 찍어. 근데 저는 사진 되게 잘 찍어요. 다리 완전 8등신으로 되게 잘 찍을 수 있어요.
넌 들어보니까 거의 수행기사처럼 얘기를 한다.
맡겨와 주세요.
저는 뭐든지 잘합니다.
똥 먹을 수 있어?
또 먹으라면 먹어야지.
우와,
아, 그 정도의 다짐을 한다.
아, 그럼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똥을 먹는다, 뭐 똥을. 그럼 키스할 때 입에서 똥에서 똥 냄새가 난다는 거잖아요, 그건.
키스는 아마 안 할 거예요.
어?
얘는 어디까지 생각한 거야?
우결이야. 네, 그럼 PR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두친구! 일단 제가 이제 이 영상을 찍는 이유가 있어요. 저희가 그 주변에 제가 그 아프면 했어?
아, 미안, 너무 지루해가지고.
어떤 게 지루했는데?
아, 그냥 사는 게.
아, 사는 게. 자, 여러분 일단 그 PR 잘 보셨죠? PR이라고 할 건 좀 없는데 PR을 저희가 진짜 소개팅 하실 분을 찾고 있습니다. 소개팅을 하다가 소개팅을 하고 정말 괜찮으시다면 우결까지 진행을 하실 분들을 찾고 있어요. 만약에 정말 생각이 있으시다, 추천은 안 받아요. 본인이 생각이 있으시다 하시는 분은 인스타그램에 DM을 한번 보내주세요. 예. 자, 여기 두 명과 소개팅을 진행하실 겁니다. 2대1로. 그래서 정말 마음에 든다, 마음에 안 들면 그냥 가시면 돼요. 저희가 맛있는 거 사드릴게요. 자, 마음에 드시는 분 한 명을 뽑아주셔서 우결을 진행하실 분, 소개팅만 하고 안 하셔도 됩니다. 전혀 부담 가지지 마시고 재밌는 추억을 남기고 싶다 하시는 분, 단 세 가지 조건이 있어요. 자, 첫 번째 조건.
이뻐야 되고.
자, 일단 첫 번째는 당연히 미성년자는 안 됩니다. 예. 자, 두 번째 조건, 지방에 계셔도 됩니다. 서울까지 <laughs> 올라올 의향이 있으신 분. <laughs> 웬만하면 서울에 계신 분. 세 번째 조건은 이 두 명을 보고 1시간 내지 2시간 정도 마주보고 대화를 할 자신 있으신 분. 네, 부탁드리겠습니다.
키스하고 싶어요.
<laughs> 이 친구들 정말 괜찮은 친구들이에요. 가진 건 없지만.
뀨.
DM 보내주세요.
두 친구.
큐, 큐,
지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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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친구 두 친구 뀨.
큐.